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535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렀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내 죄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 박대하소냐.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44절로 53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거역의 역사를 다룬 스데반은 이번에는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스데반이 고발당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성전을 모독하였다는 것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있죠.
성전에 대한 그의 입장은 거의 성전 무용론에 가깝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스데반은 성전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증거의 장막, 곧 성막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그는 성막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본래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인데 모세가 하늘에 있는 장막의 양식을 그대로 보고 만든 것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그 식양 그대로 모세가 만들었다는 사실이죠. 이 성막은 다윗 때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솔로몬 때에 와서 성전을 건축하는데요. 처음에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생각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막으시지요. 다윗의 소원을 거절하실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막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씀인 거죠. 성전이 아무리 크고 화려하다 한들 하나님을 거기에 계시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저 당신의 이름을 두시는 것이라면 성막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씀이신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항상 기뻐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성전에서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실 때문에 마음 아파하실 때가 더 많으셨죠. 이러한 것들을 이미 다 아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미리 이렇게 경고하시는데요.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아니나 다를까 왕국의 후반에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성전에 천체 신들을 위한 제단을 세웠고 아세라 목상을 세웠으며 성전 안 비밀의 방 안에서는 우상을 위한 비밀 집회들이 열렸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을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곳으로 바꾸었습니다. 스데반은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 대해서 한 탄식을 인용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이사야 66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길지만 1절부터 4절까지 인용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성전을 기뻐하시는 것은 예배하는 자들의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통회하는 마음 없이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을 속이는 것과 다름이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성전을 떠나셨고 손으로 짓지 않은 새로운 성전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손으로 지은 것이라는 말이 두 번 등장하는데요. 이 말씀이 풍기는 뉘앙스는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보통 이 말을 쓸 때는 우상에 대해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상은 손으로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전에 대해서도 이 말을 쓴 것은 성전이 우상이 되어버렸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버리고 새로운 성전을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성전에 관해서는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을 하셨죠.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자 유대인들이 말합니다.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요한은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새로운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임으로 그를 헐어버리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우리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죠. 하나님과 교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하신 대화에서도 엿볼 수 있는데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예배의 장소에 관해 질문을 했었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도 이제 부정되고 있죠. 이제는 장소가 아니라 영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 것이죠. 고린도전서의 말씀과 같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아니, 엄밀하게 이야기하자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 곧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가 예배하는 새로운 예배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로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성전에서 예배하지만 이 성전은 예배당일 뿐이지 진정한 성전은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 안에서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인 것이죠.
스데반이 이야기하는 것은 결코 성전을 모독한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별로 새로울 것도 없습니다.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 이야기해 오신 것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것뿐이죠. 그러나 공회를 비롯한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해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시는 새로운 방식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과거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새롭게 행하시는 새 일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그 조상들이 선지자들을 죽인 것처럼 예수님도 죽인 것이죠. 그들이 스데반의 이 역사를 꿰뚫는 설교를 이해했을까요? 예수님에게로까지 이어진 그들의 반역의 역사를 이해했을까요? 이해했다면 그들의 다음 행동으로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스데반은 진리를 외쳤지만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스데반마저 죽이고 말았죠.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받으실까요? 화려한 성전과 큰 예배당의 예배가 아니죠. 하나님은 장막에 만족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받으실까요? 이사야의 말씀처럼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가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수님이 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는지를 알겠죠? 그런 사람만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받으실까요? 예수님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나의 지성과 정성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능케 하신 우리의 구속자 예수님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서 영의 예배가 일어나며 하나님과의 감격적인 만남이 일어나죠. 그러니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한다면 예수를 영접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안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성전 예배가 아니라 가난하고 통회하는 심령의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제 안에 계시며 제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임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더욱 거룩하게 살게 하옵소서. 신령과 진정한 예배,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를 늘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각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